아니 근데 어제 발탄이랑 비아 잡고 왔는데 아, 삥뽕 좀 빠르다 갑자기.
맞아, 그건 맞아. 예, 예.
오네.
카운터 까비.
이걸 쳐요.
나이스.
나이스.
비둘기, 비둘기.
칼이다. 모자였네.
어, 이 모자를 흔들면이었어.
하트, 하트.
저 비둘기 때 옆구리로 가서 딜하면 되더라고.
응.
앞에서 뒤로 움직이거나 막 그러면 돼요.
아, 움직일 때 그냥 딜하는 거지.
그냥 옆쪽에서?
야, 양, 양 옆구리. 오케이.
어.
어, 나이스
아이씨.
나이스.
카운터.
피어를 헤드에 박았어야 돼가지고.
오케이. 자기 자리.
하트만. 하트, 하트. 하트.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아니다, 아니다.
여기도 하트인데?
한 시, 한 시, 한 시, 한 시, 한 시, 한
한 시.
한시 한시
시.
어, 한 시, 한 시.
한시.
어, 하트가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어, <laughs> 위험했어.
순간 하트인 줄.
<laughs>
오케이. 삼 버블, 삼 버블.
에?
시도님이 삼 패 때 삼 버블 털면 얼마 나온다 했죠? 팔천 얼마?
선버블 말고 그냥 시너지 다 받으면요.
아, 시너지 다 받으면은
팔천구백만까지 봤어요.
팔천구백만? 오케이, 오케이. 못해도 칠천만 넘잖아, 그쵸?
맞아요.
오케이.
가드비 가드비.
오케이. 아, 여기서는 마우스가 아니지.
하트, 하트. 어,
아니, 저, 키, 나 여기서 방향키로 움직임, 방금.
키보드 아니야, 키보드 아니야.
어, 키보드가 아니야. 아씨.
같은 거.
같은 거. 같은 거.
거.
<clears throat>
같은 거.
같은 거. 근육자랑.
마지막.
다른
다른 거.
다른 거.
거.
주사위 신경 쓰기.
좋아요, 좋아요.
뭐야, 나 왜 했는, 너무 늦었나?
괜찮, 괜찮. 살았으면 됐어요.
쓰기.
비둘기, 비둘기.
지금 여기서 뒤잡는 게 저밖에 없죠?
백어택 해야 되는 캐릭터요?
네.
예. 주사위요.
오케이.
네.
주사위.
자자자, 아래로.
스페이드, 스페이드.
클로버야, 클로버.
네, 저거는 내 거예요. 아니, 아니야. 저거. 전 에테르야.
아, 그러니까 예, 에테르가 클로버라고.
하트.
하트. 다이아.
다이아!
아니야.
다이아!
다이아 먹어야 돼.
다이아! 다이아!
먹었어.
먹었어요?
스페이드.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 클로버.
그 다음에 내 거.
나이스.
오케이.
아, 뜨거워.
이리 오세요, 더블유.
네. 나이스 카운터.
나이스. 이거 시도님이에요. 무력, 무력 위에서. 옆구리도 됨.
저라고요?
오.
뭐가 저예요?
파장, 파장.
아, 화장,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언제 써야 됨?
아무 때나 그냥 멈춰있을 때, 맞추고 싶을 때.
지금 이제 아무 데나 써도 돼.
훨훨 날아라.
비둘기.
제발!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리디리디리 따단.
아.
어. 어, 좀 늦을 뻔했다. 클로버, 클로버.
영! 나가시고요.
하고, 밖으로.
열두 시 쪽에 룰렛.
네.
공놀이, 공놀이, 공놀이. 폭탄 나왔어요.
네.
변함.
잘 씀. 살면 돼요. 자기 자리. 이거 물약 바로 먹어야 돼. 공 아파요.
네.
맞으면.
색종이. 여기 색종이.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요?
네.
다섯 시. 하트 세 개 나왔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헷갈렸어.
It's okay, it's okay.
아니, 디지털 세대여가지고.
어, 오케이. <laughs>
<laughs>
쳤어,
아이고, 왜 방금
어, 나이스.
쳤어, 쳤어.
네.
좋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Nice.
원태원클 좋아요.
갑시다.
아니야. 그 앞에 누구 죽어가지고 리트 났어.
아, 그런 거는 좀
맞아.
Happening, happening.
잊어, 잊어 주십시오.